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먹는 자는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나를 먹는 자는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은 단순히 앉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주님을 먹는 것. 무엇으로 주님을 먹어야 된다고요? 삶으로 주님을 먹는 것. 인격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할 때 주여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이 아니라 삶으로 주님을 먹어야 하고요, 인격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요, 그의 생각과 태도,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몸부림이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삶으로 드러나지 않은 신앙은요, 거짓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말씀대로 살려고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주셨습니다.